다시 정어리를 가득 채웠어요. 가득. 정어리. 지금 보시면 정어리 이빨이 들어갔죠. 본격 생미끼 전용 에기. 안녕하세요. 바낙스 바다로스테 맑음입니다. 오늘은 기상이 좀 안 좋아요. 바람이 좀 많이 부는 날이긴 한데 이제 구매항을 떠나서 오늘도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스마트호라고요. 이렇게 조금만 선외기 배입니다. 그 선외기 배 타려고 지금 나왔어요. 지금 뭐 대천항 이쪽, 뭐 무창포 이쪽은 많은 배들이 지금 취소를 한 상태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제품 테스트를 할 게 있어서 좀 무리하더라도 지금 나와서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이제 원산도권으로 지금 잡았고요. 지금 첫 번째 포인트 들어와서요. 낚시하는데 바닥이 좀 살짝 거친 것 같아요. 그 예보는 6m에서 11m까지 바람 분다고 그랬는데 지금 원산도 뒤쪽으로 좀 숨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은 좀 바람이 생각보다 괜찮네요. 근데 이제 오늘 조과량이 어떻게 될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재밌는 제품을 하나 알게 돼서 그 제품에 대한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날씨가 좀 기상이 안 좋은데도 지금 출항을 한 거예요. 자, 오늘은 이제 좀 재밌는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타프로라고 해서 분리형 에기입니다. 분리형 에기. 이런 식으로 앞쪽이랑 뒤쪽이 이제 분리가 돼요. 하나 샘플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꺼내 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에기예요. 에기. 수평 에기고요. 이 상태에서도 수평이 상당히 잘 맞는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몸통 부분이 이제 스크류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분리가 된 뒤에 이 안쪽에 빈 공간이 있어서 케미를 집어넣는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집어제나 뭐 생미끼 있잖아요. 요즘 저희가 많이 쓰는 오징어라든가 정어리라든가 이런 부분들의 생미끼를 좀 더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 에기가 출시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스크류를 끝에 몸이 닿을 때까지 이렇게 딱 맞춰서 중심을 잡아 주시면 되고요. 너무 꽉 돌리시면 이제 나사산이 나갈 수 있으니까 적당히 딱 맞춰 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바늘보를 보시면은 바늘도 상당히 날카로운 바늘이 들어가 있죠. 이게 바늘보도 많이 신경을 쓰셨다고 해요. 이 앞쪽 회전 도래도 지금 저가형 도래들은 이제 도래가 달려 있는데 안 돌아가잖아요. 근데 지금 타프로에 적용된 거는 상당히 부드러운 도래가 들어가 있어서 물속에서 수평을 잡는데 상당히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축각력을 더 높여주기 위해서 이런 케미 있잖아요. 케미. 이제 낚시에서 쓰는 케미, 왕방울 케미 뭐 이런 거 큰 거, 그런 거를 안에다 넣고 쓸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게 케미 터쳐서요.
케미 터쳐 주시고 이렇게 빛이 나겠죠. 이게 빛이 나니까 이거를 이 몸통에다 넣어서 쓰면 축광력을 이제 햇빛을 계속 보면서 축광을 시키는 게 아니라 자체 발광하는 케미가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집어력이 더 올라가겠죠. 이런 식으로 안에 이게 들어갑니다. 이 케미 넣은 걸로 이제 앞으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부터는요, 이제 타프로 에기에 제가 이제 케미 집어넣어서 축광력 올린 거, 그리고 요건 이제 야마시타 이제 거의 A급 에기입니다. 상당히 괜찮은 에기죠. 요 에기를 이제 번갈아 가면서 상단 하단을 포인트가 이동할 때마다 변경해서 쓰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에기에 더 반응을 보이는지 그런 부분들을 이제 체크를 해볼게요. 우선은 수평력을 한번 볼게요. 좀 보이시나요? 잘 뜨네. 오, 낚시 시작. 밑에 에기 달았더니 바로 쭈가무네. 오, 밑에 에기 아니고 위에 있는 타프로 에기 물었어요. 이야. 요번에는 밑에 있는 에기. <laughs> 이건 뭐냐? 넌 집에 가라. 가라. 가. 이번에는 요 타프로 에기에 정어리 집어넣었어요. 정어리. 점점 바람이 터지고 있어요. 데이트. 지금 요 빨간색의 형광색 조합이 잘 먹네. 너무 조그마다.
애기가 좋잖아, 애기.
타프로님, 지속시간은 얼마나 되나요?
계속 가요. 냉동은 금방 사라져버려요.
아, 통조림은 계속 있는데,
네. 냉동시켜서 한번 쓰니까 막 없어지더라고.
예, 부스러져서.
냉동 안 된 거는 오래 쓰더라고.
그래요. 입질이 진짜 약해 지금. 다시 정어리를 가득 채웠어요. 가득. 정어리. 지금 보시면 정어리 이빨이 들어갔죠. 본격 생미끼 전용 에기. 이 정어리가 생각보다 반응이 좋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이 정어리를 넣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 쭉쭉쭉쭉. 아유, 조그매.
디딩. 학꽁치 좀 찢어서 넣어야겠네. 안 들어가자. 들어가고 짠. 생미끼에기. 요번에 학꽁치 넣었어요. 학꽁치. 지금 학꽁치포 넣었어요. 학꽁치포. 아깐 정어리를 넣었었고 지금은 학꽁치포를 넣습니다. 요걸 한번 낚시해 볼게요. 짜잔. 쭉. 자, 이번에는 좀 바람이 많이 불어도 포인트로 좀 나왔어요. 그래서 너울이랑 파도는 좀 있는데 마리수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너울이 너무 심해서 계속 제가 카메라 안 켜고 있었는데 여기는 너울이 있어도 바닥 찍고 있으면 쭈꾸미가 계속 무네. 그래도. 그렇지. 이게 안에 아까 학꽁치포를 넣었잖아요. 학꽁치포. 그러니까 생각보다 되게 잘 물어요. 지금 남풍에 잔너울에 지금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그래도 피딩이 왔어요. 피딩이 한 번은 오겠지 했더니 한 번 왔네. 근데 여기는 가비 포인트가 아니라 쭈가 나옵니다. 쭈가. 물어봐. 왜 또 갑자기 또 안 무니? 이건 좀 크다. 조금 크다. 그쵸? 확실히 지금 다른 분들이랑 이렇게 보면 생미끼가 들어가 있잖아요. 우선은 생미끼 에기 다 프로에게 지금 학꽁치포가 들어가 있어요. 이번에는 입질감이 확실히 빠르긴 하네. 히트. 어우, 잘 나오는데? 짠짜잔. 이 상황에서도 한 마리 더 잡으려고 계속 낚시를 하고 있네. 지금 너울이 쳐서 이 너울발에 지금 입질이 같이 먹어 들어가요. 그러면 라인의 텐션이 계속 풀리기 때문에. 근데 지금 바닥에 넣고 탁탁 당겨보면 올라타고 있거든요. 입질이 좀 늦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렇지. 지금 좀 제대로 해볼게요. 얼마나 나오나. <clears throat> 그렇지. 오우, 씨, 얘도 커. 나오죠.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그리고 또 선외기 빼라서 뱃머리가 잘 돌아요. 오, 와, 이 날씨에 낚시를 하고 있네 내가. 오늘 집에 일찍 가겠네. 12시에 주의보 떨어진대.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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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바람은 센데 기온이 그렇게 낮진 않아서요. 춥지는 않아요. 아마 오늘 풍랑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이거 쭈꾸미가 타도 입질 잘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이렇게 치니까 이렇게. <laughs> 아, 재밌어. 요걸 딱 잡아내면 나오는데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나. 그렇지. 어우, 이번 거 커. 아닌데? 쭈꾸미가 큰 거네. 드등. 타프로의 생미끼 에기 같은 경우는 애자가 아닌 에기 형태의 생미끼를 이렇게 안에 집어넣을 수 있는 형태가 되어 있어서요. 집어제는 물론 다양한 생미끼를 넣어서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 정어리를 이용을 하시면 좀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 사용하시던 오징어라든가 학공치퍼라든가 이런 이제 말려있는 생선류들, 그런 것들을 사용하셔도 지금 학공치퍼가 들어가 있어요. 효과가 상당히 괜찮네요. 그래도. 그래서 애자가 아니기 때문에 조류도 잘 타고요. 물 빠른 날 쓰기 편해요. 에기 형태이기 때문에 봉돌의 무게는 변경해 가면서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예상대로 풍랑주의보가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제 먼바다 그리고 안쪽, 그러니까 안면도 기점으로 바깥쪽, 그 대신 안면도 안쪽 천수만 쪽은 또 아니래요. 그러니까 아마 조금 있다가 12시부로 발령이 되는데요. 발령된 뒤로는 아마 천수만으로 들어가서 낚시를 할 것 같습니다. 오메 오메 오메. 지금 보이시죠? 노을 때문에 제대로 서 있을 수가 없어. 바람 바람 바람. 오, 갑오징어. 짠. 여기가 아니지.
네, 올려보시고요.
히트!
저 안에 앞바다 주의보 떨어져가지고 식사하면서 천수만으로 이동할 거니까 오셔서 식사하시면서 천수만에 들어가겠습니다.
오우. 아, 예, 나오기 시작하니까 가죠. 밥이나 먹읍시다. 잘 계세요. 풍랑주의보를 피해서 천수만 안쪽으로 지금 들어왔거든요. 근데 뭐 여기서 상황은 별반 다르지 않아요. 이쪽도 바람이 엄청나게 부네요. 그래도 수심이 조금 낮아지면서 한두 번씩 한두 번씩 뜬뜬 나오기 시작합니다. 히트. 오우 씨, 왜 이렇게 무거워. 어우, 또 쌍거리. <laughs> 너무 쌍거리야 지금.
따댕. 그래도 누나누나가 될 것 같아요. 한 10초 컷? 아, 근데 수심이 20m 정도 되는 것 같아. 그렇죠. 잘 나오죠? 바로 히트. 바닥에 대문 있어요 지금. 또 타프로. 집중하세요. <laughs> 계속 나오는데 왜 못 잡어. 서서 해 빨리. 계속 나와. 잠깐만, 이게 바늘이 펴졌어. 오케이. 히트. 어우, 왜 이렇게 무거워. 빠졌어. 아니구나. 뒤에 있는 한 마리가 빠졌나봐요. 어우, 무거워. 어우, 쌍거리. 짜증. 아, 지금 바람도 오지게 터졌고요. 후반부 피딩이 와서 계속해서 넣고 빼고 넣고 빼고 있어요. 그 대신 뭐 갑오징어가 막 나오진 않고 쭈꾸미가 나오네. 쭈꾸미가. 우후. 짜잔.
오늘 하루 안면도 구매항을 떠나 타프로 에기를 가지고 열심히 낚시를 했습니다. 비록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먼바다 그리고 앞바다까지 기상 풍랑주의보가 떨어질 정도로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었고 너울도 정말 셌지만 그래도 타프로에기에 다양한 집어제 그리고 생미끼를 넣어서 좀 더 좋은 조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80에서 90수 정도 했습니다. 워낙 사이즈가 작은 지역이다 보니까 조과양이 이 정도밖에 안 되네요. 오늘 하루 이제 구매항을 떠나서 타프로 에기를 갖고 열심히 낚시를 해봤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타프로 에기를 가지고 갑오징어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어리와 집어제를 이용을 해서 갑오징어에도 먹히는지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할게요.